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이후에 거의 일주일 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여행을 다녀왔고 금요일 밤에 출발해서 오늘 오전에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독을 푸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직 게임을 접속하지 못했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게임에 접속을 할까 합니다. 오늘 업데이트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올해에도 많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월 팔일 업데이트 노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투기장 시즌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투기장 등급이 보다 세분화되고 프로필 프레임이 다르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일월 팔일부터 오월 십사일까지 한 사 개월 정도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조금 사 개월보단 좀 많네요. 훈련병, 정예병, 장교 등급이 각각 세 개의 등급으로 세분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훈련병 세 개, 정예병 세 개, 장교 세 개, 그리고 대장군까지 총 열 개의 등급으로 유지가 될 것 같아요. 확장된 등급에 따라 프로필 프레임이 다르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같은 거 중에서 두 번째 요런 거죠. 여기 보면 뭐 훈련병에서 두 번째 요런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투기장 시즌투 보상은 추후에 공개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편의 및 개선 사항이 적용되었습니다. 전투 설정에서 프리셋을 현재 설정과 구분하여 저장하는 방식이 변경됩니다. 캐릭터를 처음 생성할 경우 솔리시움 초심자가 기본 설정됩니다. 기타 유아이의 불편사항들을 개선하였습니다. 아, 전투 설정 적용 방식이 변경됐네요. 전투 설정에서 변경 가능한 항목을 개별로 변경하면 현재 적용 중인 프리셋에 저장이 됐죠, 기존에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뭘 바꿨어. 그럼 바로 저장이 됐잖아요. 근데 이제 변경이 돼서 전투 설정에서 변경 가능한 항목을 변경하더라도 전투 설정이 변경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적용을 눌리거나 단축키를 통해서 프리셋 적용 시에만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바꿔가지고 한다고 해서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니다. 전투 설정에 현재 적용 중인 설정을 의미하는 현재 탭이 추가되었습니다. 현재 탭은 항상 현재 적용 중인 설정을 표시하며 캐릭터에 즉시 반영됩니다. 예, 현재 탭이 있네요. 그죠? 그리고 현재 내가 설정한 탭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설정 일을 가면 이 현재에도 설정 일이 올 거고, 그죠? 쓰고 있다고 하면 내가 현재 설정 삼을 쓰고 있다. 그러면 현재에는 설정 삼이 선택이 돼 있을 거고 설정 일이나 이는 내가 수정해서 적용할 수 있다인 거죠. 지금 이제 내가 설정한 거 말고 다른 걸 수정했는데도 그게 막 반영이 돼서 이제 좀 복잡하다 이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불편하고, 나는 그걸 바꾸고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걸 바꾼 게 아니라 다른 걸 바꾸고 싶은 건데 그게 바로 반영이 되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편리하게 해주기 위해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솔리시움의 현자, 캐릭터 생성 시에 솔리시움 초심자로 설정된 상태로 시작되도록 변경되었다. 그런 이렇게 소, 초심자로 설정이 되면 초심자 채팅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초심자 채팅이 나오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도와줄 수가 있겠죠. 그런 걸 원하지 않는 사람들, 뭐 기존에 해봤는데 한 번 더 생성했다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캐릭터 정보에 가서 칭호 옆에 아이콘을 이용해서 이거를 끌 수 있다고 합니다. 대전장, 선택된 인원을 전체 선택 해제할 수 있는 기능, 이제 편, 그 편으로 왔다 갔다 하거나 뭐 이런 거 할 때 좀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바뀐 것 같습니다. 일부 인원만 이동된 경우 관련 시스템 메시지가 추가되었습니다. 대전장에서 순간이동 부활 시에는 폰신의 가호가 적용되지 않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이 폰신의 가호가 이제 전장 지역에 들어가면 삼십 초 동안 무적되는 그거죠. 이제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이제. 자, 지도, 지역 상세 정보에서 몬스터 정보 탭이 먼저 출력되도록 탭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지역을 보게 되면 어떤 몬스터에서 뭐가 드랍되는지 그게 알고 싶은 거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더 먼저 나오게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획득 가능 아이템 리스트를 thumbnail view로 변경해서 더 많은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이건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변경되는지. 낚시, 델루즈노아 신전에 낚시 명소가 출현했을 때 주변 환경으로 잘 보이지 않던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개선되었다고 하니까 이제 잘 보이겠죠. 물질 변환, 아이템 정렬을 변경할 수 있는 필터 유아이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거는 한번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어, 일단 정렬을 변경할 수 있다. 그러면 뭐 희귀 먼저 나오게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게 먼저 나오게 하는 필터 유아이가 추가된 것 같아요. 미러 뷰티크, 코스튬 무기 외형에서 카메라를 움직여서 다른 각도로 캐릭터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키보드, 마우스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고 게임패드를 이용해서도 이제 무기 외형을 장착하거나 코스튬을 장착했을 때 미리 보기에서 어, 움직여 가지고 어떤 모습인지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래소, 거래소에서 마법봉 다음으로 창이 보이도록 정렬 순서를 조정했다고 합니다. 서버 재조정이 진행됩니다. 하이퍼부스팅 일, 이 서버에 오십오 렙 이상의 캐릭터가 지정된 각각의 신규 서버로 이전된다고 합니다. 에스켈과 엘로인 서버를 통합해서 시에나 서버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자세히 볼까요? 하이퍼부스팅 서버 종료 및 캐릭터 이전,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수요일날 정기점검 시점에 어, 진행이 되고, 하이퍼부스팅 서버 오십오 렙 이상 캐릭터가 각각 신규 서버로 이전된다고 합니다. 하이퍼부스팅 일 서버에 있는 오십오 렙 이상 캐릭터는 벨루아탄으로, 이 서버에 있는 캐릭터들은 실레우스로 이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십오 렙 미만의 캐릭터는 모두 삭제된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뭐 오십사 렙 이런 것들은 빨리 키우셔가지고 오늘 안에 마무리 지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신규 서버로의 이전 과정에서 보유 중인 장비 및 재화 중 일부만 남게 되니까 자세한 내용은 하이퍼부스팅 서버 시즌 투 종료 및 서버 이전 사전 안내를 확인하기 바랍니다. 예전에 한번 이거에 대해서 소개를 제가 해드렸었죠. 그래서 어, 대략적으로 설명을 하면 착용 장비는 다 넘어가고, 그 다음에 다른 장비들은 강화를 했을 때 육 강화 이상이면 넘어간다고 합니다. 원래는 구 강화였는데 이게 좀 낮아져서 육 강화 이상은 넘어간다고 하니까 생각해 보시면 되고, 만약에 내가 진짜 넘길 장비가 있는데 아직 강화석이나 이런 게 부족해서 못 넘겼다 그러면 그걸 착용하시고 나머지 장비 원래 착용하던 거는 육 강화 이상 되면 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자세한 내용은 자세한 사전 이전 너-, 자세한 내용은 하이퍼부스팅 시즌 투 종료 및 서버 이전 사전 안내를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나 어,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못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꼭 이걸 보시고 진행하시길 빕니다. 서버 통합입니다. 에스케엘하고 엘로인 서버가 통합이 돼서 시에나 서버로 바뀌게 돼서 기존 서버는 다섯 개에서 네 개로 바뀌게 되겠네요. 자, 서버 이전 상시화가 종료됩니다. 기존에는 서버 이전을 상시적으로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큰 길드들이 이쪽 넘어가서 저쪽 서버 완전 황폐화시키고 저쪽 넘어가서 저쪽 서버 황폐화시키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그런 문제도 있었죠. 어떤 서버에서 어, 그 특정 길드가 다른 길드들한테 지고 있었어. 그래서 외국 길드한테 지고 있었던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서버에 있는 길드한테 서버 이전비를 대주면서 넘어와서 자기들을 도와달라 이런 식으로 한 적도 있었죠. 이게 자, 잘 보면은 서버 이전비로 조금 돈벌이가 됐을지 모르지만 그런 식으로 가가지고 초토화시키고 초토화시키고 하다 보면 각 서버에 있는 인원들의 위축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또 많은 사람들이 접을 수도 있고, 어, 너무 상시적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런 좀 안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들을 위해서 좀 없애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온 것처럼 A그룹과 B그룹, 이제 신규 서버 생기는 그룹과 아닌 그룹으로 이전하는 거, 요런 문제 때문에 특정 기간에만 한 번씩 이전하고 그렇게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엔씨에서 예전에 이야기했던 이제 길드 우호 관계가 네 개 이상을 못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서버 대 서버에서 같은 편이 있고 이전을 하고 이런 부분은 엔씨에서 원한 부분도 아니고 많은 유저들도 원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렇게 하나의 거대한 그룹이 생기면 어, 다른 사람들은 당연히 재미없어지고 그러면 하기가 싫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내용 한번 살펴봅시다. 서버 이전 상시화로 인해서 각 세력의 목적에 따른 서버 이전의 전략적 활용이 어려워졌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서버 이전 상시화를 종료하는 방향으로 결정되었다. 이제 제가 말한 거 유사한 내용이죠. 이후 서버 이전은 일정한 주기로 진행될 예정이며 다음 서버 이전은 이월 초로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월 초까지는 서버 이전이 안 되니까 만약에 서버 이전을 할까 말까 망설이던 분들이 있다고 하면 오늘 안에 서버 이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월 초로 계획 중인 서버 이전에는 칼리스, 솔라, 그리달, 시에나가 포함된 A그룹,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서버들이죠. 그리고 벨루아탄, 실레오스처럼 이제 하이퍼 부스팅 서버들이 가시는 신규 서버, 이렇게 해서 나눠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A그룹에서, 그러니까 기존 그룹에서 신규 서버로는 이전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A그룹에서는 A그룹으로만 이전이 되고, B그룹에서는 이제 여기는 신규 서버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기존 서버에 또 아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또 복귀하려고 요 하이퍼 부스팅에서 키웠는데 이 키운 거를 기존 서버로 옮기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 이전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B그룹에서 A그룹으로는 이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B그룹에서 A그룹을 한번 갔잖아요. 그래서 가면 다시 B그룹으로는 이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이월 초니까 그 전에 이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전을 하셔야 되겠죠. 이제 기존 하이퍼 부스팅 서버에서 어 제가 알기로는 기존 서버로도 이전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이전을 빨리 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은 그렇게 이전을 하시는 게 맞겠죠. 안 그러면은 이제 한 달 정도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서버 이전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날 이제 정기점검 시점으로 되고, 특수상점에서 서버 이전이 일시적으로 제한돼서 이제 판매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시려면은 오늘 중에 하셔야 되겠네요. 자, 수정상 네뷸라 섬의 보스가 드랍하는 장신구들이 이제 비귀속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판매가 안 되는 상태로 되는가 봐요. 근데 이게 판매 가능한 상태로 바뀐다고 하고, 기존의 거래 불가로 획득한 사용자들은 정상 아이템으로 교환해 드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어, 추출물로 변환하지 마시고 그냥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오류 수정입니다. 커스터마이징에서 캐릭터 생성 시에 특정 헤어 컬러가 인게임에 정상적으로 반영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코스튬의 한겨울 사랑의 노래, 여성 코스튬 이 번 스타일의 장착 후 물에 진입했을 때 의상이 비정상적으로 출력되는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화필드 보스 공간에서 퇴장 시에 시스템 메시지가 잘못 안내되는 현상이 수정되었고요. 성장일지의 일부 캐릭터에서 오십 레벨 주간 미션 보상받기 미션이 완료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채팅에 다른 해상도로 변경 시에 채팅창의 크기가 설정된 것과 다르게 겹치는 현상이 있었는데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길드 부분에는 길드 검색 후에 다시 검색창에 들어갔을 때 이전 검색 결과가 남아있는 현상이 수정되었고, 수-, 길드 스킬, 길드 소환문이 사라질 때 체력이 남아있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수정됐다고 합니다.
개인관계 부분에서는 다른 서버 캐릭터가 서버 이전을 했을 때 대상 유전을 차단 해제할 수 없었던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탈출, 전투 중에 탈출 사용 시에 전투 상태가 해제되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다 그냥 탈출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버그였네요. 이런 부분이 잘 수정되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벤트 남았네요. 배틀 패스가 이제 새로 나왔습니다. 그럼 배틀 패스가 새로 나왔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오늘까지 배틀 패스로 얻은 포인트들 다 사용을 해야 되겠죠. 사용 안 하면은 나중에 그냥 일반 물약밖에 못 먹으니까 오늘 중에 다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용 한번 볼까요? 자, 배틀 패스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 하면서 이제 칠백 루센트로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 칠백 루센트. 그래서 한 번만 되고요. 그리고 요번에 보시면은 뭔가 다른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한번 봅시다. 이게 일반 보상에 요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프리미엄 보상, 배틀 패스를 샀을 때 불굴의 수정 갑옷에서 이제 코스튬이 보통 보면은 이렇게 오십 번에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요, 여기 있는 그 아미토이가 보통 한 사십 번대에 있었는데 얘가 이제 오십 번대로 오고 첫 번째 사자마자 코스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좋게 변경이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죠. 정예 정벌대 무공훈장 이것도 많이 주네요. 요런 것들이 나중에 이제 아이템 제작할 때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이런 부분에서도 괜찮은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루센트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거 꼭 선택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죠. 뭐 현금으로 사는 거 아니니까요. 자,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신규 포즈 경례라는 게 있어가지고 배틀 패스마다 이제 구할 수 없는 모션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포인트 갖고 살 수 있는 게 프리미엄 전용을 했을 때만 살 수 있는 게 여기 있죠. 그 불굴의 수정투구라고 해서 저거랑 세트가 되는 머리 장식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삼백 별의 결정으로 살 수 있으니까 이거는 프리미엄을 한 사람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것들도 얻을 수 있는데, 어? 진귀한 비탕, 빈 탁본지 얘네들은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새로 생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해진 것 같아요. 포인트로. 자, 이게 투구인 것 같죠. 투구는 이제 삼백 포인트를 얻어야지만 할 수 있고, 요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모양들이 좀 바뀐 이유가 있잖아요. 그 기존에 우리나라에서는 코스튬이 중세시대 코스튬 뭐 요런 게임에 맞는 시대적 코스튬은 별로 인기가 없었잖아요. 근데 해외에서는 오히려 우리나라처럼 가벼운 의상들이 인기가 없는 경우가 많대요. 왜 게임하고 안 맞는 의상들이 많냐, 이런 경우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해외 서버에서 하시는 분들하고 라이브 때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래서 그분들은 좀 시대 배경에 맞는 그런 코스튬 원한다 하는 것도 있어서 그러다 보니 이런 코스튬이 나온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오, 그 프리미엄 오십 레벨을 얻을 수 있는 락스타에서 락밴드 같은 느낌의 <laughs> 머리를 가진, 그리고 요 자켓, 가죽 자켓 같죠. 그래서 그리고 목걸이 뭐 이런 식으로 생긴 아미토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코스튬이 나왔으면 보통 같이 뭐가 나오죠? 이런 무기 외형이 나오잖아요. 이번에는 코스튬을 따로 사는 게 아니고 배틀 패스 안에 다 들어있는 거고, 이제 무기 외형만 새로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아, 캐-, 코스튬이 나왔네요. 그죠? 신규 코스튬과 무기 외형이 나왔습니다. 볼까요? 음. 자, 한번 요거 감상해 봅시다. 이것도 보면은 시대 배경에 맞는 듯한 의상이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글로벌을 겨냥하기 위해서 그쪽의 니즈를 좀 더 많이 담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무기 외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확실히 무기 외형은 그 장검, 방패 장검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매번 느끼는 거죠. 자, 이제 요거를 구백 루센트의 외형, 그 코스튬을 구매를 하시면은 어, 이게 옷이고 그 다음에 이 뿔 요렇게가 세트로 주고 숲의 정령 증표를 줍니다. 이렇게 되면 증표 다섯 개를 모으면 보통 아미토를 가져갈 수 있죠. 그죠? 자, 코스튬 미리 보기. 이게 이제 기본, 기본이죠. 여성 캐릭터의 기본이고, 숨기기를 하면 이렇게 외형 갑옷하고 이런 것들 뒤에가 없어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바뀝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 캐릭터는 좀 이렇게 멋있는 듯한 느낌이고, 이게 빠지면 이렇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색깔을 바꾸면 좀 뭔가가 진짜 달라 보여요. 맞죠? 이거랑 이거는 좀 많이 달라 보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육백 루센트에 사면 이제 무기외형 하나랑 증표 두 개를 주죠. 자, 대검, 어, 대검 괜찮죠. 그리고 이 보면 장검이 진짜 방패하고 이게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의상하고 잘 어울리네요. 그죠? 그리고 단검, 요 단검에도 이렇게 얼음 같은 느낌, 그리고 석궁, 석궁도 이런 고드름 같은 느낌 잘 살렸고요. 그 다음에 장궁도 요번엔 이쁩니다.
그리고 지팡이. 아, 저는 이번에 지팡이가 좀 마음에 드네요. 그죠? 뭔가 얼어있는 느낌의 요런 느낌. 지팡이가 좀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빛 마법봉. 마법봉은 요것도 괜찮고, 요게 이제 얼어있는 듯한 느낌, 요런 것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창. 창도 이번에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창을 하시는 유저들 괜찮고, 저는 지금 장, 그 지팡이에 마법봉 쓰고 그 다음에 창까지 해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 하고 싶은데 루센트가 모자랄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령 증표는 다섯 개로 이렇게 경비대원 리치오라는 아미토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 이전권 아까 판매 중지되는 거, 그 내용이 나와 있고요. 아미토이는 얘네, 어, 어디 갔지? 예, 얘를 준다고 합니다. 증표 다, 다섯 개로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코스튬 하나랑 무기 외형 하나를 하면 다섯 개가 되니까 이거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알려진 문제. 배틀패스에 그 상점에서 살 수 있는 프리미엄 이 경례 포즈가 있었잖아요. 이 포즈는 소리까지 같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가 현재 출력되지 않는 현상이 있다고 하니까 이거는 일월 십오일 날 정기점검 때 수정이 돼서 반영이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일주일 안에 그 포인트 삼백 점까지 모아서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 만렙 다 찍고 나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전에 이제 사용하는 시점 전에는 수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개발자 피드나 이런데 뭐 추가로 나온 게 있나요? 없죠. 자, 그러면 오늘의 업데이트 노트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마 서버 통합과 그리고, 어, 하이퍼부팅 서버의 신규 서버 이전 요런 것 때문에 아마 바쁜 것 같고요. 다음 주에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예고했던 여러 가지들 중에 나올 것 같고, 이번 달 안에 이제 솔로 던전이 나오잖아요. 일 인 던전. 그래서 그게 좀 빨리 적용이 돼서 사람들 이탈이 좀 덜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